색의 예술인데요. 직선과 곡선이 조화를 이루고, 그래서 한복 중에서 보시면 여자들이 뭐 비녀를 꽂거나, 비녀 저기 사극에서 많이 보셨잖아요. 그죠? 비녀를 꽂거나 끝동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뭐냐면요. 한복의 이 끝에 색깔 다른 거 있죠. 이렇게. 어, 이건 없네요. 한복 끝에 소매 끝에만 이렇게 색깔 다른 거. 이거 요, 이 부분이 끝동이거든요. 그리고 노리개는 장신구, 한복에다 같이 다는 장신구, 그다음에 여자들은 치마고요. 남자들은 바지 아실 거고, 그다음에 치마 속에 입는 게 속치마고요. 그죠? 남자들 한복 같은 경우에 이렇게 조끼를 길게 입는 경우가 있고요. 또 이게 보통 제일 많이 알고 계신 한복의 모양이에요. 그래서 남자들이 요 겉에 거 마고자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안에다 저고리를 입고요. 조끼를 입고요. 마고자를 입어요. 그리고 요 아랫부분에 묶는 끈 있잖아요. 요게 데님이고요. 요즘에 나오는 특히 어린이들 한복이나 요즘에 나오는 한복들은 이런 데님이 잘 없어요. 귀찮잖아요. 그죠? 이것도 조금 변화된 거예요. 예전에는 끈이 따로 떨어져 있었어요. 지금은 끈도 붙어 있고 허리춤에도 끈이 붙어 있거든요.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도. 근데 예전에는 이것도 따로 돼 있었어요. 그래서 조금 얘가 변형된 아이고요. 이 아이는 더 변형된 아이고, 이렇게 바지는 없는데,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마고자까지 입지 않고 도령들 볼 때 많이 입고 나오는 그 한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복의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요즘에 보면 젊은 사람들 많이 입고 다니는 그 개량 한복 중에 원피스로 된 게 있어요. 이렇게 원피스로 된 거 보시면 철릭 원피스라고 부르거든요. 이 철릭이 원래는 전통 철릭은 그 우리 왜 사대부들 입고 나오는 그 있잖아요. 남자들이 원래 입던 이렇게 딱 껴입었던 이게 철릭이래요. 원래 저게 철릭인데 저게 보다 보니까 이쁜 거예요. 여러 가지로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현대로 넘어오면서는 철릭 원피스라고 해서 여성의 의복으로 바뀌어서 이제 개량 한복에는 많이 철릭 원피스로 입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철릭 원피스에다가 보통 많이 같이 입으시는 게 옆에 보면 허리치마라고 있잖아요. 그 허리치마를 철릭 원피스 위에다 둘러요. 위에다 둘러 입으면 약간 mix and match를 해서 같은 옷이지만 뭐 하나 그 돌 하나 던져서 두 마리 저기 동물 잡는 것처럼 약간 두 가지 옷의 느낌을 낼 수 있는 게 허리치마거든요. 그래서 허리치마를 위에다 둘러서 이렇게 입어요. 그래서 허리치마만 여러 개가 있어도 원피스 하나가 조금 가격이 있으니까 원피스를 입고 허리치마를 다른 색깔로 여러 개를 구매를 하면 다른 한복을 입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는 게 저희 이제 생활 한복의 약간 특징이라면 특징이고요. 그리고 저도 지금 입고 있긴 한데 이게 두루마기는 겉에 외투예요.